예, 안녕하세요. 8월 23일에 인사를 드립니다. 어제 말씀 우리가 같이 제가 나눴던 것이 돈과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돈이 없으면 불편함을 느끼죠. 그러나 하나님 없어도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왜? 그것이 바로 죄인이라는 결과입니다. 돈이 많으면 행복해하지만 하나님이 없어서 불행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에서 정말 축복을 받은 삶이라면 물질적인 혜택을 받아서 편안하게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있어서, 하나님 없어서 안타까워하며 또 하나님 없기 때문에 불행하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구하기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소유하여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경험해서 그 하나님 때문에 살아가는 삶이 축복된, 정말 그것이 바로 진정한 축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신앙생활에 나가면서 우리가 특별히 그 신앙생활에 나가는 목적이 무엇인가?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갑니다. 교회에 존재하며 교회에서 생활해 나갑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 나가는 그 신앙, 그 크리스찬들의 삶의 내용을 보면 왜 교회를 나가는가? 왜 교회를 나가는가? 그 교회의 목적이 무엇인가? 역시나 그것도 돈과 하나님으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돈 때문에 교회 나가는 사람들 많습니다. 세상의 부유함, 세상에서 편안히 살고자, 축복을 받고자, 그것이 축복인 줄 알고, 이것이 축복인 줄 알고 교회에 나가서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종교 행위를 함으로써 축복을 받고자 교회를 나갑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좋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서, 하나님의 가치를 알아서, 예수님의 가치를 알아서, 그 아름다움, 그 성품을 알아서 그것이 좋아서 나가는 경우, 그럴 경우는 순종이라는 모습이, 순종이라는 그 삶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왜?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좋아서 하나님의 성품에 매료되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에 순종하고자 살아갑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교회 안에 크리스찬의 모습은 제사 드리는 크리스찬과 순종하는 크리스찬의 모습이 있다고 말해도 저는 과언이 아니라 생각을 합니다.
한 사람들은 제사를 드립니다. 종교행위죠. 종교행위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뭔가 하나님에게 얻어내고자, 하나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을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이고 나 자신이 있다는 것, 순종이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 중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15장 이 말씀, 그 사울의 이야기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말렉 군대를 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왕과 가축 모든 것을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전멸시키라고 하셨죠. 왜? 그들은 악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너무나 악한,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그러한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온전히 모든 것을 어른부터 유아들까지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그 죄가 크면, 얼마나 죄가 악하면 그랬을까요? 하나님 너무 잔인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죄가 너무나 컸습니다. 그들이 행한 것이. 그래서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사무엘상 15장 19절 22절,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고 탈취하기만 급하여 여호와의 악하게 여기는 것을 행하였나이까? 사무엘이 사울에게 물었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그랬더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그러니까 사울이 다 죽이지 않았습니다. 왕 아각을 살렸고요. 또 양과 가축을 살려냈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취하였나이다. 자, 지금 사울과 그 백성들이 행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다 전멸, 진멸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과 그 백성들은 하나님께 드린다는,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드린다는 목적으로 양과 소와 그 왕을 살려내었습니다. 결국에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잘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다는 것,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낸 것이죠. 정말 어른부터 아이까지, 아이 유아들까지 죽이라고 해서 그것을 다 진멸한 그것을 보면서 다른 사람들은 와, 정말 하나님이 무서운 분이라, 하나님이 죄를 싫어하신다, 하나님이 공의로운 분이라, 하나님의 성품을 사울과 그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계명에 순종함으로 그 성품을 드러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 아말렉 군대를 죽였지만은 그를 통하여서 드러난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고 하나님의 성품이 되어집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정벌할 때 그 홍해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그 아이성이 아니라 제가 왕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그 모든 그 대적하는 이스라엘 대적하는 그 성을 다 그냥 전멸시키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이 그 땅에 퍼져서 그 가나안 땅에 있었던 사람들이 성문조차 열지 못하고 두려움 가운데 있었죠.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에 하나님의 말씀에 사울이 순종을 했다라면은 하나님의 그 성품이 공의로움이 죄를 싫어하시는 것이 죄를 어떻게 진멸하시는가가 그 백성 그 땅에 알려지게 되어진 것이죠. 그런데 지금 사울과 그 백성들은 어떠한 목적, 어떠한 이유에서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한다는 그 목적, 그 명분 아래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그런데 정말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했을까요? 우리는 압니다. 인간의 욕심은 말은 그럴듯하게 그렇게 구실을 삼아서 말을 하지만 결국은 자기 자신들의 만족을 위하여서 자기 자신 그 좋은 양과 소를 취하여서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드리면서 또 자기들도 좋아하는 자기들의 원하는 것을 채우는 그러한 모습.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싫어하시죠. 증오하시죠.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제사하는 것보다 뭐요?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더 좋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것. 이런 일들은 지금 우리 삶에서도 우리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직접 우리 주위에서 그런 모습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건축헌금을 하겠다라고 건축헌금, 교회를 위하여서 교회를 크게 짓는 일을 하기 위하여서 비즈니스를 크게 합니다. 아주 바쁘게 큰 교회를 짓기 위하여서 큰 비즈니스를 하면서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헌금하겠다고 그 돈을 벌어서, 그래서 아이들도 돌볼 시간 없이 그 아이들 방치하고 어디 맡겨두고 열심히 가게 나가서 일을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한다라고 하면서.
더더욱더 아이러니한 것은 주일에도 문을 열 수밖에 없습니다. 왜? 주일에 문을 닫으면 그 매출이 주일날 문을 여는 것과 너무나 차이 나기 때문에, 주일날 문을 열면 어마어마한 정말 정말 많은 평일보다 배가 되어지는 그러한 매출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일날 문을 엽니다. 하루라도 빨리 그 돈을 벌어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하여서 하나님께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해하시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은 것이죠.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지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대로 행한 양과 좋은 양과 소를 남겨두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하나님을 위하여서 한다라고. 하지만 그 속내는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의 만족이고 자기 자신의 과시이고 자기 자신의 욕심이 들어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것, 순종, 그 순종의 의미가 무엇인가? 왜 우리가 순종을 해야 되는가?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계명에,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왜 순종을 해야 되는가? 그것은 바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드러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존재 가치는 없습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은 나의 만족과 나의 이름과 내가 무엇을 행했대라는 그러한 나의 가치를 드러내고 나의 가치를 만족시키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드러나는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이 누구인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신지 그것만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요. 그것이 올바른 크리스찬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제사를 드린다고 하면서 우리의 만족을, 우리들의 이름을, 우리들의 가치를 높이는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두 손 들면서 찬양하는 이유가 내 만족이 되어졌다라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 그러나 실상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이름이 내 삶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닌. 그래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정말 순종, 곧 하나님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 오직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였듯이 나의 것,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배설물로 여기고 나는 죽고 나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여겨지기를 바라는 것.
그 길은 순종으로 이루어집니다. 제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은 나의 만족이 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순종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치가 나의 삶을 통하여서 나는 죽고 그것이 드러나게 되어지는 삶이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순종입니다. 순종. 저 오늘 여러분들 삶에서 정말 내가 제사, 종교행위, 또 교회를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은 구실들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을, 나의 만족을 추구하는 삶이 아닌가 점검해 보면서 내 삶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 그냥 단순하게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면서, 어렵습니다. 힘이 듭니다. 나를 부인하는 일입니다. 내가 죽는 일입니다. 나의 가치가 없어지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에, 또 그 하나님이 내가 좋기에, 그 하나님, 정말 나는 정말 쓸데없고 나의 가치는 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내 삶에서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성품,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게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